안녕하세요. 아트모빌 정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또 새로운 영상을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요, 우리 지금 R엔진입니다. R엔진 현대자동차, 현대기아 자동차의 R엔진. 지금 R엔진 위에 다른 적용 차종들에 대해서는 배제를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야기를 주로 하는 주제와 영상들은 거의 R엔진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논하는 것이라 다른 적용 차종에 대해서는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 R엔진에 대해서 많은 경험담, 경험에 의하여 그리고 테스트를 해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다른 차에 접목을 시켜주지는 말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지금 R엔진에 대해서 지금 우리 그 차압 센서, 지금 주로 번번이 DPF에 자꾸 dpf크리닝, dpf, 그리고 dpf 퇴적량, 퇴적거리, 그리고 어느 순간 어떤 걸 하고 나서는 DPF의 변화가 확 생기고 이러한 사례들이 많습니다. 제가 곰곰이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자, 우리 흡기 클리닝을 하고 나서 주로 여러 차량 오너분들께서 잘 흡기 클리닝 하기 전에는 DPF랑 이런 것들을 신경을 안 쓰다가 흡기 클리닝이나 이런 걸 하고 나서 dpf 퇴적량 변화가 갑자기 좀 들쑥날쑥 변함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 주 원인은 부스터 맵 센서의 모든 전기를 배선들을 탈거를 하고 하다 보면 그 dpf 차압 센서가 부스터 맵 센서, 레일 압력 센서 모든 전기들이 그쪽하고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흡기 클리닝을 하고 나서는 부스터 맵 센서 그리고 레일 압력 센서도 커넥터를 뺐다가 다시 꼽으면 모든 주변 센서 장치들은 초기화를 해 주셨으면 차압 센서도 역시 초기화를 한번 리셋을 한번 해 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가져봅니다. 제가 투싼 iX하고 2016년식 All New 쏘렌토 UM 쏘렌토와 euro6, euro5 차량을 몇 대 계속 테스트를 하고 작업 진행을 좀 해봤습니다. 테스트 해본 결과 차압 센서의 dpf 퇴적량 쌓이는 양, 이러한 체크들이 지금 서서히 제자리로 찾고 돌아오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뭐냐? 크루즈 컨트롤 입력 회로 이상 자체가 고장 코드가 표출이 되거나 부스터 맵 센서, 레일 압력 센서 이러한 주변 장치의 모든 센서들이 오작동이 됐을 때는 dpf 차압 센서에도 역시 문제의 정확도를 체크 정밀하게 차압 센서의 역할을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각자 서로 연결이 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신호가 문제가 생겼을 때는 어떠한 다른 것들도 데미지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압 센서 접지를 단독으로 지금 빼고 있습니다. 단독으로 하나씩 하나씩 빼주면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DPF 교환, euro5, euro6, 특히 LNT 달린 차량들은 초기화 해줄 품목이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Euro5도 초기화 시켜주는 게 딱 한 가지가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좀 꼼꼼히 살펴서 DPF를 교환을 하는 상황이 생겼을 때도 꼭 초기화 리셋을 시켜주시고 차압 센서나 여러 가지를 시켜줘야만이 정상적인 작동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영상을 테스트를 해가지고 작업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 영상을 함께 보시도록 하시죠. 그리고 저는 R 엔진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2년간 DPF에 대해서 퇴적량, 네, 싹 이렇게 다 체크해 하셔가지고 DPF 퇴적량 2년 동안 주기적으로 도는 거 다 이렇게 매달 며칠 이렇게 싹 체크를 하나씩 하나씩 했습니다. DPF가 제대로 재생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너무 스트레스를 2년 동안 스트레스를 받다가,
자, 잠깐 회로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DPF 차압 센서입니다. 차압 센서를 보면, 자, 이게 3번이 마이너스 접지입니다. 이 접지가 에어컨 압력 센서 접지, 그리고 크루즈 auto cruise control 마이너스 접지가 이렇게 되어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Clock spring auto cruise control입니다. 크루즈 리모컨 스위치고요. 크루즈는 5V, 전원은 5V, 신호는 4V, 4V에서 마이너스 접지, 크루즈 작동을 이제 신호를 연결을 하고 주고받거니 합니다. 근데 이 마이너스가 단독으로 또 가 있는 게 아니고 에어컨과 또 연결이 되어 있고요. DPF 차압 센서와 연결이 되어 있고, 차압 센서 신호값은 4.8에서 5.8V, 전원은 4.9V에서 5.1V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쭉 가서 센서 전원값이 지금 레일 압력 센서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2013년식에는 DPF 차압 센서 전원은 레일 압력 센서 신호 접지 전원과 같이 콤봉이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입력 회로 이상이나 에어컨 압력 센서 쪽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도 역시 DPF 차압 센서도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오작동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차압 센서 전원 자체도 레일 압력 센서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2015년 16년식입니다. DPF 차압 센서를 보면요, 여기는 차압 센서가 부스터 압력 센서 전원하고 같이 연결이 되어 있고요. 센서는 단독으로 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마이너스 접지와 같이 또 콤봉이 되어 있어요. 차압 센서 하나는 단독으로 가 있습니다. 센서 접지, 센서 신호, 센서 전원 이렇게 단독으로 가 있습니다. dpf 차압 센서 하나는 크루즈 컨트롤 마이너스 접지로 되어 있고 센서 신호 가 있고 전원은 다른 전원을 또 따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에어컨 압력 변환 센서하고 크루즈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자체가 DPF 자체 내에 이쪽이 문제가 생기거나 이쪽이 문제가 생겼을 때는 DPF 차압 센서도 에러 발생률이 있다고 봅니다. 왜? 마이너스 접지가 같이 연결이 콤봉이 되어 있기 때문에 DPF 차압 센서 접지를 단독으로 뺐습니다. 단독으로 차체 접지를 했고요. 센서 접지를 이렇게 2013년식은 이쪽 접지가 없었습니다. 15년식부터 이제 차압 센서가 두 개가 달려서 나오니까 이쪽 접지가 없어서 이게 센서 접지가 달린 차량들은 차압 센서가 두 개, 2015년식, 14년식들은 아마 이걸 크루즈 컨트롤 센서 접지와 콤봉을 시킬 게 아니라 저 개인적으로는 이 신호를 얘를 차압 센서 이쪽 접지하고 연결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 차압 센서 접지를 지금 에어컨 접지하고 크루즈 접지랑 되어 있습니다. 이걸 넘어서서 이쪽 차압 센서 접지와 콤봉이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아니면 단독으로 차체 접지를 하든, 예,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자체는 에어컨 압력 변환기나 이쪽으로 인하여 부스터 맵 센서로 인해서 문제를 오작동을 할 수도 있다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리고 모든 차가 접지를 다 단독으로 해야 하냐, 오작동을 일으킨 주 원인이 크루즈 컨트롤 입력 회로 이상이었습니다. 그래서 크루즈 컨트롤 스위치가 불량이어서 이 자체 접지를 뭐 스위치는 바꿨지만 그래서 단독으로 접지를 이렇게, 저는 단독으로 이렇게 잡았습니다. 차체를 잡아가지고 시험을 한번 해본 영상을 보시도록 하시죠.
지금 현재 차압 센서 신호 전압 시 정상 규정값이 4.8V에서 5.8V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근데 현재 지금 3.6V가 나왔습니다. DPF 커넥터 전압이 규정 정상값이 4.8에서 5.8이랐습니다. 자, 신호선의 전원을 G와 전원을 연결을 했을 때 전원값인데 지금 현재 3.6V가 나오고요. 센서 전원에는 0.8에 0.1V를 했으면 이 사이 정상값이 나와야 됩니다. 자, 전원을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4.8에 5.1V, 4.8에 5.1V라 그랬습니다. 그럼 이제 전원은 지금 4.9, 5V, 이게 딱 정상 규정값처럼. 지금 문제는 원인은 뭐냐면요, 자, 인젝터도 이렇게 점검을 했고 모든 걸 점검을 했는데도 DPF 퇴적량이 차압 센서가 지 마음대로 퇴적량 측정을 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선 차압 센서의 전압, 그리고 접지, 그리고 전원 신호값들을 회로도를 보니까 부스터 map 센서의 전원이 연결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접지는 크루즈 컨트롤 마이너스 접지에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차압 센서 마이너스 접지를 G에 다이렉트로 크루즈 마이너스 접지를 빼고 마이너스를 차체 접지에 연결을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크루즈 컨트롤 입력 회로 이상이 뜨고 있습니다. 이 차압 센서 5V도 지금 이쪽 부스터 map 센서 5V와 같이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접지, 차압 센서 접지, 부스터 map 센서 3번이 그레이색이 접지입니다. 크루즈 전원 on이요. 자, set! 크루즈 스위치 불량. 저항 체크, 단품 점검. 저항값이 3.9K 0옴, set 버튼이 220, 그리고 플러스가 910옴. 자, 신호값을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36, 3.89,
3.9K, 이게 전원 on off, off 3.9K, set이 220, set이 220이면은 이렇게 220옴, 그리고 910옴, 플러스는 910옴이 0.916, 916km.
220. 예. 되네요. 예.
자, 0옴이 고장이네. Cancel 버튼, Cancel, 크루즈 취소, Cancel 버튼, 이거 cancel 버튼.
셋이 고장이 맞네. 마이너스가 고장이 맞네. 예, 예. 예, 예.
야가 0옴이 나와야 돼요. 0옴이 안 나오잖아.
그러네.
아우, 스위치 불량.
하여튼 스위치가 문제네.
자, 다시 한번. 자, 시동 걸어보세요. 자, 크루즈 마이너스 접지를, 차압 센서 접지를 우선 임시방편으로 배터리로 잡았습니다. 자, 크루즈 on! 마이너스 set! 한 번 더, 한 번 더. 계속 위로 아래로 막.
0.0g이네?
아까 3시 21분이었는데 아까 5g에서 2분 만에 다 타버렸어.
예. 아까 11점 몇 g이었어요, 왔을 때는.
자, 강제 구동하고 마이너스 접지 다이렉트로 연결하고 크루즈 컨트롤 스위치 정상작동 스위치 교환하고요. 그리고 해서 0.49 0km 한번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R엔진 DPF 강제구 많이 해봤어요. 지금 제가 차압 센서를 마이너스를 바로 다이렉트로 크루즈 접지에서 빼가지고 접지를 하니까 차이점이 뭐였냐면 DPF 강제 구동이 되는 그 값들이 빨리빨리 인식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 거의 끝나고 냉각이 들어가잖아. 이 냉각이 보통 한 40초 막 좀 그렇게 있는데 얘는 유독 냉각을 좀 길게 했어요. 길게 오래 가더라고. 냉각. 20km 달렸습니다. 차압 센서 접지 제가 반대 해놓을 테니까 딱 그대로만 해갖고 타고 계세요. 네? 네. km를 달리고 왔습니다. 4g에 km 달리고 왔습니다. 아이고 대박.
이 차는 엔진 오일 온도 센서. 자, 온도 센서는 온도에 따라 전압 차이가 바뀝니다. 저항이 바뀌고 전류가 바뀌고 모든 전압 변동률이 생깁니다. 자, 차압 센서를 마이너스 접지를 따로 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선정리만 하면 돼. 타이.
빼, 됐어. 벨트 멋있게 빼. 쫙 이렇게 0.3g에 18kg. 말이 되는 거냐? 지금 현재로서는 말이 안 되는 거지.
<laughs> 말이 안 되지. 예.
너 지금 이제껏 DPF 가동 키로수 봤을 때 말이 안 되는 키로수지. 87. 뭐?